멜로 하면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처음 시도했던 키스 장면이 하나 있어요.
뭐요?
여자의 남자라고 김혜수 씨랑 했던 건데 김혜수 씨가 대통령 딸이고 제가 그 대통령 딸 좋아하는 기자 역이었어요. 근데 당시에 이제 대통령 그러면은 절대 권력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는 어디 하찮은 기자가 대통령 딸을 이러면서 못 만나게 하는 거예요. 계속 이제 따라다니면서 저를 린치도 하고 뭐도 하고 이러면서 너무 보고 싶은 마음에 어디서 만났냐면 수영장에서 만나는 거예요. 저는 수영장 반대쪽에서 입수를 하고 김혜수 씨는 이쪽. 그래서 물속으로 가서 만나서 물속에서 키스하는.
아, 그래.
그리고 또 반대로 나오고.
예.
약간 한국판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다른 게 아들의 여자 채시라 씨랑 또 이제 물과 관계되는데 이 비가 쏟아지는 날.
그거 말고도 또 많잖아요. 아, 살수차 뿌려가지고.
예. 근데 채시라 씨 얘기는 제가 하기가 좀 요즘 죄송한 게 채시라 씨가 얼마 전에 무용 공연을 했어요.
맞아. 무용 공연했어.
근데 와달라고 문자가 왔는데 차일피일 하다가 놓쳐버렸어.
못 갔구나.
에이, 키스만 하고.
그런 남자도 꼭 있더라고.
에이, 별로다.
정말
정말 무서운 사람이시다.
아직도 마음속에 이 부담감이.
정보석 씨 그렇게 안 봤는데 무서운 사람이네.
채시라 씨 미안해요.
채시라 씨도 그저 빵집은 안 갔잖아요.